안녕하십니까. 언제나 늘 감사드리는 시바이누 코인 투자하고 계시는 분들 정말 환장하겠습니다. 진짜 저 여러분 어떻게 할까요? 시바이누 제가 모든 유튜버 중에서 제일 잘 보는데, 제일 흐름 잘 읽는데 어떻게 이렇게 많은 분들이 못 볼 수가 있죠? 아, 진짜 너무 슬퍼요. 그래서 제가 아무튼 영 점 영일칠 원 할 때 이제 갑니다. 매수하세요. 구월 팔일, 구월 팔일에 증거 영상 다 남아 있습니다. 예, 근데 뭐 이것뿐만 아니고 여기서 이제 매도하고 밑에서 잡는 것까지 완벽했죠. 뭐 다른 유튜버들 가짜로 뭐 맞췄다 이거하고 비교도 안 돼요. 제가 틀어드릴게요. 가지는 않아요. 바로 가지는 않고 다가 지금 조정 주고 있고, 그 다음에 봤을 때 여기가 어느 정도 좀 유력해요. 영 점 영삼 원. 제가 이런, 네, 보셨습니까 여러분들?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영 점 영삼 원. 그래서 이 부분 물론 살짝 안 왔어요. 살짝 안 왔는데 근데 그거는 그거대로 아, 얘네가 여기서 그럼 단기 고점이구나 팔았어요. 이쪽에서 이쪽에서 팔고 여기서부터 이제 분할이 들어간 거예요. 이 기준봉부터 해가지고 요렇게 분할 들어간 겁니다. 야, 진짜 모든 유튜브 중에서 시바이누 제일 정확하게 보는 사람이 여기 있는데 왜 뜬구름 하는 사람들 조회수가 막 몇 천이 나오고 정말 이해가 되질 않습니다. 음, 마침 그런 느낌이 들어요. 마치 이제 여기 정말 귀중한 보물이 묻혀 있는데 아무도 그 보물을 발견하지 못한 느낌. 뭐 물론 제 영상 지금 보시는 분들은 발견을 하셨죠. 근데 저는 이게 널리 퍼져서 제가 좀 할 맛이 났으면 좋겠어요. 영상 올릴 맛. 제가 지금 시바이누 막 맨날 올리고 있는 게 아니잖아요. 보시면은 거의 뭐 한 일주일 만에 왔죠, 제가. 네, 그런 이유가 뭐냐면은 하다못해 백 명이라도 보면은, 백 명이라도 보면은요, 제가 좀 할 맛이 나겠어요. 근데 올릴 때마다 이, 이러면은 여러분들 그 역지사지 입장으로 생각해서 올리고 싶을까요, 영상? 그래서 제가 맨날 안 올리고 있었던 게 그건데 좋아요라도 눌러주세요, 여러분들. 야, 진짜 이렇게 정확하게 봐드리고 있는데 돌아오는 게 하나도 없어요. 예, 하다못해 좋아요라도 좀 돌아왔으면 좋겠어요. 부탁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는 좀, 예, 변곡점이 섰거든요. 변곡점이 섰기 때문에 이제 올라가야죠. 그래서 최소 영 점 영이사 원, 음, 여기에 좀 저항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좀 이제 주로 세력이 이 안 올렸었던, 예, 올릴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올리지 않고 그냥 이렇게, 어, 일명 저항 실패라 그러죠. 예, 저항 뚫으려다가 실패. 근데 저는 세력이 고의적으로 안 올리는 걸로 보고 있기 때문에 뭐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 아무튼 이렇게 좀, 어, 막혔었던 구간들, 막혔었던 구간들을 중점적으로 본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여기 막혔었던 이 중점 라인 말씀을 드렸던 이유가 그건데, 그런 관점으로 놓고 봤을 때 여기 일단 단기적인 저항이 하나 있습니다. 영 점 영이사 원. 어, 그래가지고 삼십 분 봉 기준으로 했을 때 살짝 좀 윗꼬리가 좀 어느 정도 부분을 터치하고 좀 밑꼬리 달리고 있는 모습인데, 일단 한번 좀 막혔다가 그러고 이제 좀 박스를 쳤다가 뚫어내는 방식 있죠. 그래서 그런 방식으로 좀 갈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여기서 그 삼십 분 봉상 거래량 보시면은 좀 크게 볼게요. 삼십 분 봉상 거래량 놓고 봤을 때 이 하락했을 때 여기 터졌던 거래량 있죠. 이거를 요 구간에서 소화한 거래량이 없어요. 지금 이제 소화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소화하고 지금 소화를 하고 있잖아요. 소화를 했다가 좀 잠깐 쉬어갔다가 이렇게 좀 단기적으로 올라갔기 때문에 쉬었다가 그러고 나서 이제 뚫을 걸로 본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 구간은 해결이 됐잖아요. 여기는 해결됐어요. 여기. 여기는 해결됐습니다. 여기는 해결이 됐는데 여기가 해결이 안 된 거예요, 지금. 여기가 해결이 안 됐는데 거래량은 이렇게 있고, 근데 여기서 거래량을 얘가 지금 처음 여기서 터트리는 거기 때문에 한번 쉬었다 간다라는 거죠. 네, 쉬었다가 어, 상승에 대한 조정이기도 하고, 뭐 쉬었다가 뭐 이렇게 박스를 쳤다가 이렇게 간다거나 요렇게 보고 있습니다. 단기적으로는 그래요. 단기적으로 바닥은 나왔습니다. 얘네. 네, 요렇게 되면 바닥은 나왔어요. 바닥 다졌다가 예, 잠깐 그냥 단기적으로 상승 나오고 눌림. 뭐 엘리어트 파동 일 파는 아니에요. 엘리어트 일 파동이라고 하기는 너무 적고 이게 일 파예요. 이게 일 파. 이게 큰 그림으로 봤을 때 이게 일 파고, 어, 큰 그림으로 봤을 때 이제 이렇게 해서 이 파 나온다거나, 어, 그리고 이제 뭐 삼 파. 요땐 팔아야 되겠죠? 아무래도 요럴 때 판다거나, 그리고 팔고 뭐 다시 잡는다거나. 그래서 큰 그림으로는 그래요. 큰 그림으로는 이게 일 파입니다. 큰 그림으로는 이게 일 파. 그래서 요렇게 뭐 이 파가 나오건 뭐 요렇게 해서 나오건. 그래서 지금 이 상황이에요. 이 상황. 그래서 요, 요거 이제 여러분들이 드시면 되는데, 여기선 팔아야 되겠죠? 여기서 제가 일, 이거 일 파 상승 고점이라고 할 때도 그랬고, 예, 요 당시에. 그래서 이 그렇게 팔아야 될 때, 어, 그럴 때 이제 제가 대응을 도와드릴 겁니다. 공일공 오구이오 삼오칠일 여기로 코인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대응 어떻게 해야 되고 비트코인 롱숏하고 같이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오늘 단타 뭘로 칠지 뭐 그러한 것까지, 음, 실버 버튼 유명해지고 싶은 목적에 전부 다 무료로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언제든지 편하게 공일공 오구이오 삼오칠일 여기로 코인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이제 말씀드린 대로 뭐 매도, 매수 잘 따라오실 수 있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하나 준비한 게 있어요. 그래서 뒤에 내용 이어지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 위에서 팔고 밑에서 사는 매매 잘 따라오실 수 있는 거에 대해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어서 시청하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크라운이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현재 알트코인들이 이렇게 많게는 오십 퍼센트, 많게는 오십 퍼센트, 어, 적게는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 서로 상승을 순환하고 있는 이유가 뭘까요, 여러분들? 그거 같은 경우는 이 알트코인 불장 직전인 신호가 포착이 됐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글래스노드 공동 창업자에 의하면은 알트코인이 지금 비트코인 강세 모멘텀 쫓아가는 신호가 포착이 됐다라고 합니다. 지금 그래서 현재 시장은 알트코인 시즌을 눈앞에 두고 있으며 지난 오월 이후 알트코인 시즌 조짐 없이 비트코인 가격이 세 번이나 상승을 하면서 신고가 돌파할 동안 그동안 알트코인은 상승이 전혀 나와주지 않았잖아요. 뭐 시바이누라던가 이런 애들만 나와줬었지 전체적으로 나와주지 못했어요. 근데 지금 같은 경우는 이 비트코인 강세 모멘텀을 쫓아가고 있는 신호가 포착이 됐기 때문에 알트코인이 시즌 임박했거든요. 그 전조 증상으로 해가지고 알트코인 불장 전조 증상, 이 알트코인이 순환하고 있는 이 증상이 알트코인 불장 전조 증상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알트코인이 순환하면서 많게는 오십 퍼센트, 적게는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이렇게 서로 돌아가면서 상승이 나오고 있거든요. 이 이천이십일 년도 불장을 겪어보신 분들은 알고 계시겠지만 알트코인들 불장이었을 때 상승률이 이런 식으로 어마어마했었어요. 그 기회가 여러분들 삼 년 만에 찾아온 거예요. 이런 기회 많이 안 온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저는 이렇게 많이 안 오는 기회, 그럴 때 기회가 왔을 때 잡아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지금 현재 시장은 알트코인 불장 전조 증상이기 때문에 최대한 이럴 때 수익을 극대화시켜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왜냐하면은 지금 상승이 나왔다고 해서 이렇게 바로 가질 않고 어느 정도 상승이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 나왔다가 조정을 다 주고 있단 말이에요. 아이큐 그렇죠. 그 다음에 아크 그렇죠. 아크도 상승 이후에 조정이 나왔고, 이럴 때 그러니까 팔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이럴 때 팔고 뭐 다른 알트코인 순환하는 것들, 그래서 아크 이때 팔고 아이큐를 담고 이런 식으로 순환을 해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아이큐 이제 수익 먹고, 그리고 이제 아이큐 수익 먹은 다음에 그 다음에는 하이브 담았다가 매도하고 이제 또 뭐 이캐시라던가 오늘 상승 나오고 있죠. 이런 식으로. 제가 왜 아크 저기서 매도하고 그 다음에 아이큐 잡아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뭐 하이브 잡아야 되고 그 다음에 이캐시 잡아야 되고, 제가 왜 이렇게 말씀을 드리냐면은 이 모든 게 수익 극대화 작업이란 말이에요. 수익을 왜 극대화 시켜야 되냐면은 예를 들어 오천만 원이 있다라고 가정을 할게요. 오천만 원에서 열 배를 먹어도 오억이잖아요. 코인을 하는 목적 자체가 여러분들 뭐죠? 말 그대로 코인 부자 되려고 코인 시작하는 거 아닌가요, 여러분들? 그러면 적어도 코인 부자가 되려면은 이 금액에서 백 배를 먹어야 되는데, 근데 이천이십일 년도 알트코인들이 전체적으로 불장이 나왔기 때문에 그 불장에서 쌓여있는 매물대를 뚫고 백 배 이상 올라가는 코인, 봉크코인이 뭐 물론 팔십 배 올라가긴 했어요. 근데 현실적으로 알트코인 백 배 수익은 어려워요. 그러다 보니까 예를 들어 오천만 원을 가지고 있었다가 수익 극대화시켜서 사억을 만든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기서 오십 배 먹으면은 이백억이란 말이에요. 그러면은 어느 정도 이 정도면은 코인 부자라고 칭할 수 있는 만큼의 금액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 수익 극대화 작업을 필수적으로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가지고 여기 보시면은 제가 이렇게 알트코인 순환하는 거 모든 유튜버 중에 가장 빠르게 잘 캐치를 해가지고 이렇게 오늘의 단타코인은 뭐고 그 다음에 목표가 어느 정도고 이런 방식으로 해서 드리고 있는데, 그래서 최근에는 하이브 코인 드렸고 이캐시 코인 드렸습니다. 그래서 각각 이렇게 장대 양봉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방식으로 모든 유튜버 중에서 가장 알트코인 순환하는 거를 가장 빨리 찾다 보니까 이렇게 어, 따봉 버튼을 영상보다 더 많이 눌러주고 계시는데, 영상에서도 좋아요를 좀 부탁을 드리고, 아무튼 공일공 오구이오 삼오칠일 여기로 코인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저는 이천이십일 년 불장을 겪어왔기 때문에 저는 돈에 대한 미련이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유명해지고 싶은 목적이 더 커져가지고 실버 버튼 받고 싶은 목적, 유명해지고 싶은 목적에 돈 한 푼도 안 받고 현재 알트코인들이 어떤 방식으로 순환이 되고 있는지 가장 빨리 제가 캐치를 해드려서 오늘의 단타코인 뭐다 뭐다 이런 식으로 드리고 있으니까 공일공 오구이오 삼오칠일 여기로 코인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근데 예를 들어서 아, 나 이렇게 하루 만에 매수 매도 다 끝내야 되는 이런 알트코인 순환 속도가 빨라서 따라가기 어렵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제가 이거를 준비를 했는데, 이제 얘네들이 이 여기서 좀 한탕 해먹은 다음에 여기서 이제 거래량 보이시죠? 거래량 보시면은 여기서 이제 매집을 했어요. 매집을 하고 나서 그러고 나서 얘네들이 나가는 적이 없이 그냥 박스거든요. 박스인데 다른 알트코인은 여기서 막 신저점 이탈하고 막 그랬잖아요. 그러면서 이제 그런 식으로 날아갈 동안 얘는 강력하게 지지력이 나오면서 강력하게 지지를 해주고, 그러고 나서 이제 얘는 이거만 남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 U자형, 솔라나가 U자형 상승이 나왔잖아요. 네, 이렇게 U자형 상승이 나왔잖아요. 그 다음에 이제 이거 말고도 그 이더리움 있죠. 이더리움 옛날에 얘도 U자형 상승 나왔어요. 얘가 어디서 U자형 상승 나왔냐면은 여기죠. 여기서 이렇게 U자형 상승 나오고 얘 같은 경우 이렇게 돌파가 나오고 더 갔단 말이에요. 그래서 돌파가 나오고 더 갈 경우에 이십 배, 그 다음에 U자형만 하더라도 열 배 이렇게 가능하단 말이에요. 이것도 지금 최소치로 잡은 거예요. 얘가 시가총액이 그렇게 높질 않거든요. 그래서 이 코인, 이 코인 알고 싶으신 분들 같은 경우 시드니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공일공 오구이오 삼오칠일 여기로 히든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이 코인이 뭔지, 이런 기회 몇 개 없습니다. 지금 이제 폭발 직전이에요. 매집 다 완료가 됐고 방향도 틀었고 폭발 직전입니다. 그래서 이 기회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히든 코인 관련된 내용 여기까지 말씀드리고요.